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이천칠 년 영국의 한 주지사에게 편지 한 통이 도착합니다. 발신인은 웨이크필드 교도소의 재소자였던 로이 화이팅. 그는 이천 년 칠월에 여덟 살이었던 소녀 사라 페인을 납치하고 살해한 인물로 영국을 떠들썩하게 한 범인입니다. 그의 전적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면 사실 그 사건이 벌어졌던 것보다 오 년 전인 천구백구십오 년에 이미 다른 여덟 살짜리 아이를 납치하고 그 성폭행한 혐의를 받고 사 년을 선고받았는데요. 영국에서는 그 당시 아동 성폭행범에게 종신형을 선고할 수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검거 후에 그가 빠른 자백을 하는 자세를 보여줬고 이로 인해, 음, 좀 현저히 가벼운 형을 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이후 복역을 하는 기간 동안에도 정신과 감정을 받아보니까 또다시 재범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었죠. 하지만 어쩐 일인지 이 년 오 개월 만에 가석방되었고요. 사실 로이 화이팅은 영국 최초로 그 신상정보가 공개되는 성폭행범으로 등록되었다라는 이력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로이 화이팅이 풀려난 지 일 년 이 개월이 된 시점에서 또다시 유사한 범죄를 저질렀던 거예요. 게다가 이번엔 살인까지 추가되면서 결국 재판에서 사십 년형을 선고받고 영국의 웨이크필드 교도소에 현재 수감 중입니다. 이 사건으로 아동 성범죄는 재범률이 높다는 게 명백히 드러났죠. 그러면서 영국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던 사건인데요. 어, 로이 화이팅은 이천사십일 년까지 수감될 예정입니다. 만약 형을 마치고 나온다면 여든두 살이 될 텐데요. 그 전까지는 아무리 모범수로 생활한다 해도 가석방될 확률은 희박하다고 하죠. 아니 근데 이런 악질범이 도대체 무슨 일로 주지사한테 편지를 썼을까요? 이 보도가 처음 나왔을 때는 다들 야 이게 범인이 이제 뉘우칠 줄도 모르고 감형을 해달라고 편지를 쓴 게 아니냐 하고 비난을 했지만 사실 편지 내용은 좀 남달랐습니다. 로이 화이팅은 이 감옥에서 내가 머무는 방에 귀신이 나타난다면서 제발 다른 방으로 옮겨달라라는 아주 간곡한 청원의 글을 보낸 거예요. 그는 웨이크필드 내에서 디 삼백삼십육 호 수감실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근데 밤마다 괴상한 소리가 나서 그를 괴롭히는 어떤 귀신의 존재 때문에 도저히 잠을 잘 수도 없고 생활을 할 수도 없다고 호소했죠.
그리고 이미 몇 번이나 이런 걸 교도소 관계자한테 얘기를 했대요. 근데 뭐 그 누구도 진지하게 들어주진 않았고요. 교도소 소장한테도 가서 다른 방으로 배정해달라 했지만 뭐 소용이 없었고요. 결국 그러다 보니 참다 참다 주지사에게까지 방을 바꿔달라는 편지를 썼던 겁니다. 그가 수감되어 있는 이 웨이크필드 교도소가 사실 평범한 감옥은 아닙니다. 영국에서 역사적으로 가장 오래된 교도소이기도 하고요. 한편으로 여러분이 구글에다가 영국에서 제일 악명 높은 교도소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를 정도로 아주 유명하죠. 여기서 출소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질 만큼 영국에서 있었던 유명한 그 사건의 각종 뭐 연쇄살인범, 아동 성폭행범 같은 고위험군 범죄자들 무려 육백여 명이 여기 모여 있습니다. 그만큼 철저하게 보안이 유지되기로도 유명한 곳이죠. 음, 좀 구조적으로 특이한 점이 있다면 이 재소자 한 명 한 명이 다 위험인물이에요. 그래서 모든 죄수가 일 인 일 방을 쓰고 있을 정도죠. 뭐 교도소가 워낙 온갖 나쁜 놈들이 다 모여있다 보니까 몬스터 맨션이라는 별명까지 붙었습니다. 흥미로운 게 있어요. 그런 몬스터들 중에 한 예로 영국에서 가장 잔인한 연쇄살인마로 불리는 로버트 모슬리. 그는 살인을 한 후에 피해자의 뇌를 먹었다는 루머와 함께 식인종 한니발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 영화 한니발의 모티브가 되기도 한 사람이에요. 그는 네 명을 살해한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받았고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수감이 된 이래 감옥에서도 살인을 일삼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워낙, 어, 악질이어서 웨이크필드 교도소로 옮겨져요. 여기에서도 지하에 있는 방탄유리로 되어 있는 아주 특별한 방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 들어가면 그 책상과 의자가 있는데 이것 또한 판자로 만들어졌다고 하죠. 여러분, 이 정도면 그 웨이크필드 교도소가 어떤 곳인지 짐작이 되시죠? 근데 그렇게 뭐 세상 무서울 것 없는 범죄자들이 이곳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곳이 바로 디 삼백삼십육 호입니다. 이미 내부에선 여기에 들어가면 이상한 일을 겪는다라는 소문이 파다했죠. 공통적인 게 있어요. 밤이 되면 귀를 울릴 듯한 이상한 소음이 들리고 방의 한쪽에서 어떤 존재가 나를 보고 서 있다 등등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런 스토리를 어딘가 뒷받침해줄 만한 스토리도 있습니다. 이 방에서 마지막으로 자살한 죄수가 있는데 그 재소자들이 본 그 유령의 모습도 이 남성과 매우 유사하다는 거죠.
그게 누구냐면요. 이미 토요 미스테리에서도 소개한 적이 있는 영국의 미친 살인마 의사 해럴드 시프먼이에요. 천구백구십 년대에 자기가 일하고 있던 마을에서 환자들한테 치사량의 몰핀을 투여하는 방식으로 살인을 저질렀고요. 공식적으로 살해한 사람만 무려 이백여 명이 넘는 정말 영국 역사의 최악의 연쇄살인범으로 꼽히는 사람입니다. 다들 친절한 이웃, 뭐 신뢰하는 의사 선생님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 사람 시프먼은 환자에게 과다한 몰핀을 주입함으로써 그들이 그 죽어가는 순간을 보면서 어떤 흥분감을 느끼는 일종의 정신병을 앓고 있었다고 진단됩니다. 재판에서 종신형을 받긴 했는데 무려 그걸 열다섯 번이나 받아요. 물론 인생은 뭐 한 번에 뭐 죽음이겠지만 그거 가지고는 부족하다는 얘기죠. 열다섯 번의 종신형으로 유명하고요. 판사는 어떤 방식으로든 그를 절대 석방해선 안 된다라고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제 시프먼이 수감했던 첫 해에 살인 충동을 느껴서 자살을 할 위험이 감지되었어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동안 철저하게 감시받게 되죠. 그런데 어쩐 일인지 웨이크필드 교도소로 이송이 된 후에는 별다른 조치가 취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자신의 생일을 하루 앞둔 이천사 년 일월 십삼일 간수들의 눈을 피해 침대보에 목을 매서 삶을 마감합니다. 그 방이 바로 디 삼백삼십육 호였어요. 그런데 수감자들이 이 방을 꺼리는 이유가 이것만은 아니에요. 여기서 자살한 죄수가 시프먼 외에 또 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사월 서른두 살의 또 다른 그 죄수 제스비르 싱 라이라고 하는 사람이 감방에서 목을 메고 자살한 채 발견됐죠. 그러니까 두 명의 흉악범이 죽은 곳이라는 이제 정평이 나게 되니까 디 삼백삼십육 호는 저주받은 방으로 불리게 됩니다. 다시 로이 화이팅 이야기로 돌아와서요. 사실 그가 처음부터 이 디 삼백삼십육 호에 머문 건 아니었어요. 이천사 년에 해럴드 시프먼이 자살을 했죠. 그리고 일 년도 채 되지 않았을 때 이곳에 옮겨진 거예요. 교도관들에 따르면 이 로이 화이팅이 아동 성범죄자잖아요. 그래서 감옥 내 생활이 결코 녹록치 않았다고 합니다. 다른 수감자들이 그를 극도로 증오했고요. 또 그에 따라 무자비한 폭행도 서슴지 않았다고 해요.
한 예로 지난 이천이 년 팔월에는 화이팅이 뜨거운 물을 이제 가져오려고 하던 중에 다른 죄수인 리키라는 사람이 그 이제 재수자들이 가지고 있는 면도기에 칼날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뺨에 육 인치의 큰 흉터가 남게 되죠. 여러분이 검색을 해보시면 이 로이 화이팅 감옥에서 막 찍힌 사진들을 보실 수 있을 텐데 얼굴이 상처투성이에요. 그러니까 감옥에서 괴롭힘이 끊이지 않았다는 거죠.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그 로이 화이팅의 자살을 유도하기 위해서 목을 맬 줄을 가져다 놓았다라고 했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최소한의 수감자 보호를 하자라는 차원에서 외진 독방이 격리가 되었고 그게 디 삼백삼십육 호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던 로이 화이팅은 처음에는 어, 드디어 해방되었다라고 기뻐했겠죠. 하지만 첫날 밤 곤히 자다가 점점 귓가에 가깝게 들려오는 이 기이한 소리가 들렸고요. 정신을 차려서 눈을 떠보니 방 구석에는 어둠 속에서 누군가가 자신을 보고 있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쉽게 느껴보지 못한 아주 섬뜩한 공포였어요. 문제는 이런 일이 하루 건너 계속 반복된다는 거였죠. 언제부터는 그가 방에서 내가 그 죽은 존재를 보는데 그게 해럴드 시프먼이다 라고 말했고요. 뭐 이게, 이게 뭐 거기에 있는 관계자들한테 진작에 받아들여지진 않았습니다. 근데 밤마다 그렇게 유령에 시달린다던 그가 모습을 드러냈는데 점점 이상해집니다. 여러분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딘가 되게 많이 괴팍해졌죠. 그 어떤 청결 관리를 전혀 안 하는 듯 몸에선 냄새가 많이 났다고 하고요. 머리 빗지도 않고요. 또 그 이제 뭐 수감자들한테 약간의 자유 시간이 주어질 때면 마치 막 바닥을 보면서 뭘 찾아 헤매는 듯 계속 다녔다고 해요. 정말 폐인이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 좀 제발 이 방에서 꺼내달라라는 편지가 주지사한테 도달을 했고 인권을 고려한 처사로 겨우 이 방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 사건이 알려지면서 언론은 와, 웨이크필드 교도소에 저주 걸린 방이 있다더라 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쏟아내게 되는데 여기에 대해 교도소 소장은 아니 귀신을 본 게 아니라 워낙 로이 화이팅이 여기에서 괴롭힘을 많이 당하다 보니까 환각에 시달리는 거다라고 사건을 일축합니다. 뭐 그렇게 디 삼백삼십육 번 방의 유령 소동은 해프닝으로 끝나는 듯 했죠.
그로부터 시간이 지나 지난 이천십삼 년 또 다른 죄수 한 명이 디 삼백삼십육 번 방에 수감됩니다. 그는 다섯 살 소녀 에이프릴을 납치해서 살해한 범죄자인 마흔여섯 살의 마크 브리저라는 사람인데요. 판사는 그가 병리학적 거짓말쟁이에다가 소아성애자라고 판결지었고 종신형을 내렸어요. 그래서 웨이크필드로 이송이 됐고 이 방에 새로운 주인이 된 거였죠. 그런데 그 역시 하룻밤을 보내고 동료 수감자한테 지난 밤에 내가 이상한 걸 봤다라는 이야기를 털어놓습니다. 그렇다면 그 유령이라는 존재가 미친 살인마 의사 시프먼이었을까요? 마크에 따르면 그 유령은 성인이 아닌 어린 소녀였다고 해요. 바로 자신이 살해한 다섯 살짜리 소녀 에이프릴의 환영인 것 같다고 주장합니다. 정말 유령을 봤던 걸까요? 아니면 환각을 일으킨 걸까요? 웨이크필드 교도소는 음, 영국 빅토리아 시대인 천오백구십사 년에 지어졌습니다. 약 육백여 개가 넘는 일 인실 감방, 거긴 침대와 욕실, 그리고 또 식사를 준비할 수 있는 주방까지 갖춰져 있다고 해요. 오래전에 만들어지긴 했지만 이 낙후된 시설을 리모델링하면서 지금은 이 내부가 굉장히 최신식으로 보이고 있죠. 이천십팔 년에 교도소 감사를 해봤더니 이 죄수들의 정신과 치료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라는 문제가 발견됐다고 해요. 여기에는 워낙, 그러니까 일반적인 범죄자들이 아니라 워낙 또라이 같은 이제 미친 범죄자들이 많다 보니까 이들의 이제 정신 감정을 계속 해야 되는데 그것도 어렵고 또 폭력성까지 통제하기 어렵다고 해요. 정말 무시무시한 곳이겠죠. 이번 스토리를 통해서 유령의 존재 외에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영국 수감자들에게조차 아동 성범죄자들은 엄청난, 어, 혐오감을 주는 사람이라는 거죠. 작년 이천십구 년에 영국의 또 다른 교도소에서는요, 아동 성범죄자로 투옥이 됐던 서른세 살의 리처드라는 사람이 살해당한 일도 발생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가라고 봤더니 이 리처드란 놈이 여섯 살 어린아이를 끔찍하게 성폭행한 일을 마치 자랑하듯 감옥에서 얘기한 거예요. 그거에 분노한 폴 피츠제럴드라는 또 다른 이제 재소자가 그를 살해해버린 거죠.
로이 화이팅, 그는 여전히 감옥에서 고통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에도 다른 재소자 두 명이 그를 살해하려다가 실패했다라는 뉴스 보도가 있었을 정도예요. 방을 디 삼백삼십육 호에서 다른 곳으로 옮겨서 유령의 괴롭힘에서는 벗어날 수 있었겠지만 자신이 저지른 끔찍한 범죄에 따른 죗값은 감옥에서도 처절하게 받고 있는 듯합니다. 웨이크필드 교도소 디 삼백삼십육 호실의 저주는 어쩌면 아주 오랫동안 그 진실이 밝혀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방에 갇혀야만 뭔가를 알아낼 수 있는데 그곳은 흉악범들에게만 허용된 곳이기 때문이죠. 만약 유령이 진짜 존재하고 그들이 거기에 갇혀있는 범죄자들을 괴롭히고 있는 거라면 한편으로는 약간 속이 시원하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건 저만 그런 걸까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